아니, 그, 선생님, 이게 지금
잠깐만요. 괜찮아요. 편하게 얘기하세요.
선생님 리딩방에서 들어가갖고, 그래갖고 완전히 망했는데, 이게 몇 년 동안 선생님, 완전
네. 어우씨. 그런 거 하지 마. 몇 년? 원래 주식 안 하시던 분이에요?
조금 했었는데, 완전히 그냥 사라는 거 샀다가 다 물려갖고 회복이 안 되고, 이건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전부. 삼성은 최근에 이제 앞전에 조금 샀었거든요. 그래요.
넥솔론? 이거 상장 폐지됐잖아.
상폐됐어요. <laughs> 맞아요.
저 이거 옛날에 이거에서 돈 많이 벌었어요.
아, 진짜. 전,
내가 팔고 간 다음에 상장 폐지 가서 그거 알지.
맞아요. 뒤늦게.
태양광 회사.
태양광, 맞아요. 어, 선생님은 주셨고, 저는 완전 돈 다 잃었어요.
아휴.
이거 리딩, 두 개의 리딩방에 들어갔거든요. 다 주식 챔피언을.
그런 거 하시면 안 된다고요. 어떡하지?
뭐, 이걸 어떻게 그냥 막 다 팔고 잊어버리고 싶기도 하고.
안 하시다가 하셔가지고.
맞아요.
제가 궁금한 게, PER 아세요?
네.
PER?
포? 아니요.
모르죠.
네.
그거 봐. 주당 순이익.
아, 주당순이요.
주당 순이익, 그건 알아요?
어, 네.
네?
네.
주당 순이익. 주가를 주당 순이익으로 나누는 게 PER예요.
네, 네, 네. 아,
그거 모르고 주식하시면 안 돼요.
아, 네.
항해하는데 나침반 없이 항해하는 거 똑같은 거예요.
아, 아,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부채 비율 정도는 꼭 아셔야 돼요. 이 회사가 부채가 얼마나 있는지.
아. 그러니까요.
부채가 너무 많으면은 돈 빌려달라고 그러면 돈 안 빌려주실 거잖아요. 그런 친구가 돈 빌려줘.
맞아요.
그러면은. 너 빚 되게 많은데 내 돈 빌려가려고 되겠냐 그럴 거 아니에요.
근데 선생님, 그쪽에서는 저기 뭐고, 이렇게 리딩방에서는 이제, 아,
아니, 그런 거 믿지 마. 다 사기꾼들이에요. 뭐 믿을 놈들 뭐 누가 있다고. 저도 믿지 마세요. 제가 항상 얘기죠. 나 믿지 말라고.
선생님,
아무도 믿지 마세요. 예. 원래 믿을 한 놈도 없어. 믿을 놈 누가 있어, 이 바닥에. 아휴, SK 바이오팜, Y팜, 아휴, S퓨얼스. 그냥 그 순간순간마다 그냥 다 그런 거네. 그러니까 이게 잠깐은 벌 수가 있는데, 이게 그러니까 롱텀으로 봐가지고 길게 봤을 때 수익이 날 수 있는 데가 아니면, 그러니까 전쟁을 할 때, 만약에 내가 졌을 때 농성할 수가 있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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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버텼을 때 이게 과연 내가 수익이 날 수 있을까를 생각을 꼭 해봐야 되고, 빠져나갈 수 있는 게 있는지.
아,
근데 이거는 그런 사람들은 그런 거 생각을 안 해요.
음. 아, 원장님.
왜? 주사? 빨리 얘기해.
주사 있습니다.
알았어.
선생님, 그러면 이걸 아닌 거는 그냥 손절, 그래요.
네. 손절해야죠. 버리는 거죠. 네, 끝난 거죠. 뭐. 네.
음,
어떡하지? 어떡하냐.
간,
뭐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죠. 뭐. 내가 다 모르는 회사 진짜 많네. 지능기업, 어휴, 아난티는 저거 하는 회사잖아요. 그죠?
맞아요. 그 저기 네, 부산에
부산에도 막, 요번에도 불났잖아, 진짜, 씨. 아난티.
새로 짓는 게 불이 나.
맞아. 아난티가 아닌가, 참, 거기는?
그 이름이. 예.
예. 아휴, 이런 애들은 진짜. 어휴.
에이스테크가 그래도 그 5G 이래갖고 이렇게
예. 몰라요. 아, 그런 것도 믿지 마세요. 제가 항상 하는 얘기인데, 굵직한 기업이 아니고는 거의 못해요.
믿으면 안 되네요.
말만 요란. 요번에 그 상장 폐지된 거 그 큰 회사 뭐지? 그 금양.
맞.
예, 딱 그 장 나는 거지, 뭐, 다들. 어휴. 근데 뭐, 나 이런 거 하나도 몰라.
선생님, 녹십자 웰빙 이런 거는 괜찮지 않아요?
나 몰라요. 나 처음 들어보는. 아, 들어는 봤는데 뭐 하는 회사인지 몰라. 이게 무슨 건강식 파는 데 아닌가, 이런데?
아니, 제약회사.
제약회사예요?
네,
뭐. 그리고 너무 많다. 종목도 너무 많고. 걔네가 사라는 거 다 사서 그러시구나.
맞아요.
테라젠, 이텍스, 솔리드, 아, 그리고 국내 기업들 중에, 국내 기업은요, 삼성전자도 어떻게 보면은, 미국에 있는 굵직굵직한 회사를 생각해보면 되게 좀 마이너한 기업이에요.
네.
삼성전자조차도.
그러면 선생님, 아모레 같은 거는 어떻게 하면,
아무래도,
이게 지금 몇 년째 일하고 있거든요, 아모레가.
그러니까요. 중국에서 요즘 화장품, 그거 되니까 그래서 그런 거죠. 다 정리해야지 뭐. 정리해서 새로 새판 짜야겠네. 싹 다.
선생님, 그렇게.
예, 예, 그게 맞죠. 어떡하지? 이렇게 했다가 다 올라가면,
아니, 그럴 거 같지가 않아요. 벌써 몇 년째.
기업들이 다 이미 망한, 이렇게 다 진짜 이런 게 너무 많다.
음,
맞죠? 어떡하면 좋지?
그러면은 몇 개만,
그리고 소액 투자자들은 저는 항상 하는 얘기인데, 욕심을 내셔도 그래.
네. 아, 맞죠. 네.
예. 아닌가? 지금이라도 아닌데 그러다가 또 잘못되면 어떡하지? 어휴. 미국 주식은 하나 돼요?
그런 거, 그때, 저때 한번 하려고 하다가 몰라갖고, 저기, 뭐, 중국 거하고 보기는 하지 말고, 미국 거는.
아유, 중국은 하지 마세요. 예, 예, 예. 할 거면 미국 가야 되는데 지금 환율이 엄청나게 높잖아, 지금. 어떻게 하지?
그때 누가 스타벅스 한번 사보라고.
스타벅스? 아, 하필 또 스타벅스야.
<laughs> 누가 아니에요.
<laughs> 아씨, 빚 엄청나게 많아.
아, 테슬라 그런 건 아니에요.
스타벅스 별로. 테슬라? 아, 테슬라 지금 아닌, 테슬라는 아닌 것 같아.
아니에요.
나이키 되게 좋아요, 나이키.
나이키.
들어가는 타이밍이 중요하니까.
그러면
아니면 국내 기업 사야 되나? 어떡하지?
선생님, 그러면 선생님 생각에 이제 이걸 매도를, 눈물을 먹고 매도를 하고.
원래 이 바닥에서 이럴 때가 많지요. 이게 그전에는 안 하시고 이제 몇 년 동안 하신 거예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원래 처음에 하면 다 이래요. 다 원래 그런 거예요.
맞아요.
원래 다 이 정도 손실 다 보게 돼 있어.
아, 선생님 안 그러신 것 같은데.
아니에요. 저도 옛날에 IMF 때 대우 샀어, 대우.
응.
사자마자 막 2배 올라가더라고. 근데 좀 있다가 무슨 워크아웃이래. 어? 워크아웃? 그러더니만 쫄딱 망했어. 그나마 내가 도망 나와가지고 내가 마이너스 50% 손절하고 내가 나왔는데, 그거 갖고 있었던 사람들은 부도, 저기 0 됐죠. 대우 없어졌잖아.
아,
나 그래서 워크아웃이 뭔지도 몰랐어. <laughs> 갑자기 워크아웃이래. 며칠 사이에 2배 올라가더라고요. 사자마자. 2배, 와, 이거 대박이다 그랬는데, 갑자기 워크아웃 얘기 나오더니만은 막 떨어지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벌었던 거 다 토해내고 마이너스 50%에 나왔어요.
아, 선생님 잘.
그 대우야.
넥솔론도 막 내려가는 거예요. 태양광. 이렇게 하다 보면 갑자기
OCI 홀딩스는 그래도 괜찮았는데.
삼성.
넥솔론은 망했지. 중국 업체 때문에 망한 거지, 뭐, 결국은.
선생님 한번 좀 조언해 주세요. 몇 개 다 쳐본
아니, PER도 모른다며. PER부터 알아야 돼.
PER부터 알고,
PER하고 부채비율 꼭 알아야 돼. 부채하고.
부채비율 꼭 알고,
그것도 모르면 안 돼. 그 다음에 영업이익률 꼭 봐야 돼. 몇 년치를.
영업이익.
예, 그걸로는 최소한 기본. 그거 모르면은 미친 거죠, 완전히. 그냥 나침반 없이 항해하겠다는 얘기. 어디로 가는지 어떻게 알아.
그래서 제가 모르니까 이제 리딩방에 들어간 거예요.
응. 아유, 그거 다 사기꾼들이에요. 지들이 그렇게 잘하면은 지들이 돈 다 벌었겠지. 못하러 다른 사람도 그거 만들었어. 바보도 아니고. 맞죠?
막 올라오는 거예요.
바보짓 한 거야.
막 얼마 세계.
아니, 그냥 헛소리야. 사기꾼들이야.
그러니까.
왜 처벌, 우리나라 사기치는 놈 처벌도 안 받아. 우리나라 사기의 민족인 것 같아. 에이, 어떡하지요? 국내 기업을 차라리 사는 게 낫나? 아닌가? 나는 그냥 그래도, 그치. 그냥 다 팔아버리고 나이키 몰빵하면 안 돼?
아, 그럴까요?
전부 다 팔아버리고.
지금 선생님이 나이키가 좀
나이키 오늘 보니까 60달러던데? 근데 외국 주식 한 번도 안 사보셨잖아.
네.
오씨, 어떡하지?
그래서
큰일 났네. 아니, 국내 기업이 낫나?
나이키.
잠깐만요, 주사 하나만 하고 올게요.
네.
어떡하지? 보통 일이 아니야. 그래서 오늘 부산에서 오신 분이 주식 상담하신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그쵸? 다 팔고 마이너스 50%? 마이너스 50% 흔하지 뭐. 저도 처음에 할 때 그랬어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IMF 터졌을 때 대우그룹 사가지고 2배 먹고 조금 있다가 워크아웃 된다 그래서 먹은 거 다 토해내고 마이너스 50%에 간신히 나왔어. 그때 만약에 다 털렸으면 주식 아마 안 했을지도 몰라. <laughs> 근데 마이너스 50%에 빠져나와서 <laughs> 그 후부터 계속 주식을 계속 해가지고 여기까지 온 거니까. 에이. 제가 조언해 준 거는 <laughs> 다 정리하고 나이키를 60달러 이하에서 사자. 네, 여기까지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